샬롬, 반갑습니다. 길이 되신 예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모두를 사랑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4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는데요. 묵상할 말씀의 범위는 11개상 17장, 18장, 2장이 되겠습니다. 17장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길로아세우거하는자 중에 디셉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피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그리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앞 그릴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함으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 으로 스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바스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 하나님 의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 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한 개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일 후에 그집 주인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의 여인의 품에서 받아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짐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지죠 이르되 내네 하나님 여호와여, 죽께서 또 내게 우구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다 하고 그의 아이 위에 몸을 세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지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방에 올라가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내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인 줄아노라 하니라." 11기상 18장 말씀 계속해서 묵상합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데아를 불렀으니 이 오바데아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데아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데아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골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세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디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디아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 안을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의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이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 영이 내게 알지 못하는 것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라 하시니 그러하면 내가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오바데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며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하비에 이스라엘의 온 자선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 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을 송아지 한 마리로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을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을 붙이지 않고 너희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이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만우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단을 재단 위에서 뛰놀더라. 정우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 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하는 것인지 하며 이에 그들이 큰 소리를 부르고 그들의 교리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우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리 소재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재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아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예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재단을 쌓고 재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세알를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넷에 물을 가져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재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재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일리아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호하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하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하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메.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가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지 올라가서 먹고 마시었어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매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 무릎 사이를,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함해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의 중요한 기적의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을 징계하시고자 또 이세벨을 징계하시고자 이방신을 섬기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기를 원하셔서 바알의 또 아사라의 제사장들과 기도의 대결을 벌였다는. 유명한 갈멸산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당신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고 지진이 아니라 또 우박이 아니라 또 홍수가 아니라 더큰 것까지도 내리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복되게 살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간절히 기도 드립니다 팬데믹을 핑계로 해서 우리는 이런저런 많은 흐트러짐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들이 없게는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되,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의 백성들까지도, 어린 세대들까지도 회복되는 큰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흐트러짐이 다시 원상복귀 되어서 모두가 다 하나같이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 교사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허락하시고, 어린 생명들에게 주님께서 다시 찾아가셔서, 그들의 믿음이 회복되고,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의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이 세상 일에도 항상 뛰어나게 하시고, 앞에 서게 하시고, 위에 설수 있도록까지 축복과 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도 잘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샬롬. 오늘 하루도 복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